네, 안녕하세요. 바다를 만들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난 상황이고, 앞에 보면은 이제 이끼도 어느 정도 끼기 시작했어요. 지금 샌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샌드 쪽에도 지금 이끼가 끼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 이끼가 좀 생물학적으로 좀 생물이 제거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이쪽에 보시면 이거 해삼인데 이런 해삼을 한 5마리 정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다가 그 점프 방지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다 다이아몬드 고비도 넣을 거고, 그렇게 해서 우선적으로 바닥재를 좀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조명은 이렇게 오펙 2대가 지금 달려 있어서 오펙으로 쓰고 있고, 오펙의 스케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5시간 정도는 풀광량, 그리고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는 블루만 주던지 아니면 좀 광량을 한 70%까지 더 낮춰가지고 실질적으로 한 파워 30%만 쓸 수 있게 그렇게 보통 설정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뭐 24시간 기준에서 총 한 맥시멈 한 7시간 정도만 조명을 켜놓고요. 혹은 이제 좀 짧게 켜놓으면 한 6시간 정도만 켜놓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조명이 웬만해서 한 7시간 넘어가게 되면 이끼가 너무 많이 끼기 때문에 이게 관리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조명 시간이 긴 건 그렇게 권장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수류모터 이렇게 4대 장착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류를 저희가 왔다 갔다 치게 이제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스키머, 이거는 이제 제바오 모터가 들어간 스키머인데 제일 큰 모델이에요. 근데 이제 일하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가격도 되게 가성비 있고, 그리고 만약에 모터가 고장나더라도 AS가 굉장히 잘 되고, 그리고 AS뿐만 아니라 사실 제바오 모터가 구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교체에 굉장히 유리해서 저는 이 모터를 지금 쓰면서 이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쿠아티스트에서 주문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일단 추천드리고요. 보시면 포말이 뭐 이 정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양말 필터 있는데, 보통 양말 필터 뭐 다시는 분들도 있고 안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양필 보통 달아놓고 나중에 뭐 마음에 안 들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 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는 모델로 저희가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냉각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lotus root 가득 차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여과제가 이쪽에 풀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돼 있고, 이쪽 칸에는 이제 리턴 칸인데, 이렇게 리턴이랑 히터 들어가 있어요. 저 활어용 히터고 이제 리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UV 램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여과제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이 정도로 좀 강한 걸 써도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얘는 저희가 일부러 한 24시간 365일 그냥 켜놓습니다. 그래서 좀 일반적인 수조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여과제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박테리아가 다 죽으면 문제가 되는데, 이 수조 같은 경우는 여과제가 많아서 박테리아가 싹 다 죽어도 언제든지 리젠이 되기 때문에 그냥 UV를 하루 종일 24시간 켜놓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계산하기도 좀 쉬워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끼도 좀 덜 끼고 그런 좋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수조의 심장이 될 이제 경도 자동 측정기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에서 계속 교반하면서 얘가 이제 수조에다가 물을 가져와 가지고 경도를 자동으로 계속 측정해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보면 하루에 24번 측정하게 설정이 돼 있어서 경도가 이제 하루에 소모되는 게 바로바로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펌프가 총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경도 들어가는 펌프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 값에 따라서 투입량을 이제 정하고 빼고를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기계가 조금 편해서 저는 이걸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이제 아크로를 하기 위한 수조는 이렇게 이제 세팅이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잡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일주일 지났으니까 이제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아크로만 준비되면 되는데, 아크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사실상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근데 최대한 빨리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성형락 넣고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진행되는 순서대로 한번 영상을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를 만들다였습니다.